따라합시다. 오직 예수님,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립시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마지막 때 가질 신앙이라는 제목입니다. 벌써 한 주일이 지났습니다. 지난 주일 우리는 부활주일을 맞이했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는 그런 부활절 퍼레이드를 가졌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도 풍선을 들고 그리고 피켓을 들고 같이 걸어가는 그 모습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을까라고 하는 제 마음이 참 좋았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기뻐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기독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종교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종교마다 믿는 대상이 다 있거든요. 그런데 왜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섬길까요? 이게 이제 우리가 가져야 될 분명한 신앙인데, 우리가 왜 예수님을, 그 많은 사람들, 많은 교주들이 있고 많은 종교들이 있는데 우리는 왜 예수님을 믿고 섬기느냐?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시죠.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고 사흘 만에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히 죽지 않을 부활과 영생의 소망을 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마지막 때가 되면 마지막 시대에 사람들의 미혹을 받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고, 또 소문이, 전쟁의 소문도 들리고 이런저런 소문도 들릴 텐데 그 소문이 들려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전쟁과 기근과 그리고 지진이 일어날 환란 시대 속에서도 너희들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내가 다시 올 때까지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하는 영적인 신부로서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살아라. 이렇게 당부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첫 번째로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는 삶을 살며 살며 살아가야 됩니다. 9절에 보니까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이렇게 말하는 천사의 말이 나옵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는요, 잘못된 신앙을 가르치는 교회와 이상한 이단들이 너무 많습니다. 잘못된 이단들은 성경을 제멋대로 해석해서 사람을 교주로 만들기도 하고 허황된 주장을 믿게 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귀한 시간과 물질과 인생을 다 빼앗아 가버리고 타락시켜서 교회와 가정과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도 깨뜨리고 떠나도록 거짓으로 미혹하고 있는 이 시대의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의 책은 하나님께서 기독교 박해 시대에 밧모섬에 유배당해 있던 사도 요한에게 천사를 통해서 세상의 마지막 날에 일어날 일들과 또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성도가 영원히 누릴 천년왕국, 즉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 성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어려운 중에도 믿음을 지키고 그리고 정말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고 이겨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 다시 오실 재림 예수를 맞이할 수 있는 신부단장이 되고 장차 누릴 천국의 축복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기록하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사도 요한이 그것을 기록한, 그 보여주신 대로 기록한 성경이 66권 중에 마지막 예언의 책 요한계시록입니다. 자, 우리는 오늘 사도 요한은 자신에게 나타났던 천사에게 경배하려고 했습니다. 절하려고 했다 그 말이에요. 그랬더니 천사가 뭐라 그러냐면 나는 당신과 똑같이 주님이 사용하시는 종이니까 나에게 경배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와 계시록에서 강조하는 것은 인간이 의지하고 경배해야 될 대상이 누구냐? 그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이걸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만 경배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배한다고 하는 이 말은 프로스키네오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예배한다, 최고의 경의를 표한다, 섬긴다, 그런 뜻이거든요. 오늘날 이단들은 겉으로는 진리를 외치고 겉으로는 자기들이 참이라고 얘기하면서도 결국에는 자기들의 잘못된 교리를 전하고 하나님을 경배한다고 하면서도 결국은 자기들이 섬기는 교주, 그 특정인을 신격화하고 믿고 따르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떤 사람도 어떤 형상도 경배의 대상으로 삼으면 안 됩니다. 심지어는 로마의 가톨릭 교황도 성모 마리아도 숭배하는 것, 그것은 우상숭배라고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믿고 의지하고 따라야 될 것들이 많아지지만 거짓 선지자들이나 이단들이 나타나서 미혹하지만 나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따르시는 주님의 큰 귀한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어디를 가나 무엇을 하나 오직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리고 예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인정해 주셨고 기뻐해 주셨고 그의 가정과 인생을 책임져 주셨고 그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축복을 부어 주셨습니다. 저는 우리 영도교회 성도들과 하나님이신 성도들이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믿고 섬기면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주신 말씀을 따라 아브라함처럼 살며 주어진 인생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과 은혜로 아름답게 살아내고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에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할 수 있는 신앙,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따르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언의 말씀을 보여주며 살아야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10절에 보니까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마지막 때가 가까움으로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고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신구약 성경과 계시록의 말씀을 열어 믿고 전파해야 될 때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계시라고 하는 이 말은 바로 열어 보여주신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므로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열어 보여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받고 그 말씀을 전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인봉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은 열어놓으라고 하는 말씀이고 펼쳐서 나타내라고 하는 말씀인데, 종말과 재림이 임박한 때를 맞이해서 하나님이 태초부터 정하시고 계획하신 일들과 마지막 심판의 때가 임박했고 추수가 가까웠음을 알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말씀을 가지고 살면서 말씀을 열어 보여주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세에 예언의 말씀을 듣고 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보니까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계시록 5장 5절 말씀에 보니까 이제 마지막 때에는 예수님께서 친히 인봉했던 것을 떼시고, 계시록 14장 6절에 보니까 이 계시록의 말씀이 모든 민족과 종족과 그리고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이 될 거라고 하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어날 일들, 이 세상에 일어날 모든 일들, 이게 성경 66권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잘 알게 되면 지금까지 일어났던 일도 그렇지만 지금 현대에 일어나고 있는 일, 그리고 앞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확하게 예언해 놓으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계시록 속에 담겨져 놓았으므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이 마지막 때를 사는 것이 진정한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세에 예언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저는 변함없이 성경 66권의 말씀을 모두 풀어서 열어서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려고 열심히 노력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듣고 깨닫고 알게 된 말씀을 가지시고 거룩한 삶, 다시 말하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삶의 모습으로 살면서 말씀을 열어 보여주면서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왜 세상이 또 사람들이 교회와 믿는 자들을 우습게 여기는 줄 아십니까? 그거는요, 믿는 자들이 자기들하고 자기들이 사는 방식이나 자기들이 생각하는 것과 별로 다르지 않거든요. 오히려 자기들보다 더 못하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믿는 사람이 왜 저래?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러나 믿는 자들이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대로 살아내기 시작을 하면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나게 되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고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되고 듣게 되고 알게 될 때, 예루살렘 교회가 왜 부흥됐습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주변에 믿지 않는 이방인들에게 칭찬을 받으며 부흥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은 모여서 함께 나누고 기도하고 그리고 서로 사랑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세의 예언의 말씀을 듣고 전함으로 영혼을 구원하는 그리고 제자를 삼아가는 우리 영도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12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저는 이 말씀이 참 좋아요. 왜냐? 갚아주시겠다잖아요. 오늘 우리 인생은요, 주님이 계셔서 결코 헛되지 않고 그 끝이 아름다운 인생이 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요, 약속하신 말씀 위에 서서 말씀대로 행하여 가기만 하면 주님이 오셔서 그것에 대해서 상을 주시고 그것에 대해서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겁니다. 본문에 갚아주신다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거는 값을 치르다, 지불하다, 보상하다, 되돌려주다 그런 뜻의 말씀이거든요. 주님은 우리가 주님을 믿고 행한 모든 것에 대해서 반드시 상을 주시고 갚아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달란트 비유나 므나의 비유처럼 주님의 날인 심판날에 우리 모두는 믿고 행한 것과 그리고 심고 저축하고 쌓은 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과 면류관을 받아 쓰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행한 대로 그리고 심은 대로 갚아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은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주님이 보시고 주님이 심판해 주실 것이고 주님이 상 주실 것을 바라보시면서 부지런히 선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7절에 보니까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주님은 행한 대로 갚으시는, 심은 대로 정말 거두게 하시는 보상과 보응을 분명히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저와 여러분은 더욱 반석 위에 무너지지 않는, 불에 타지 않는 집을 세워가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언젠가 주님이 오시고 이 모든 것이 끝날 때에 모든 것이 드러나고 행한 대로 갚아주실 심판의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과 저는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 종말을 맞이할 때도 있고, 하루의 종말을 맞이할 때도 있고, 1년의 종말을 맞이할 때가 있으며, 우리 인생의 종말을 맞이할 때가 있고, 그리고 주님이 이 땅 위에 다시 재림하여 오실 때는 모든 것들이 다 마지막이 되어지고 심판의 때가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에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다 보면 주님은 우리와 우리 영도교회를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셔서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고, 훗날 주님 다시 오실 때 그것에 대해서 반드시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상과 면류관을 씌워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영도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이제부터 하나님을 경배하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을 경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영원한 영생에 이르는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받았을 거룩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도 바울처럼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달려가고 믿음을 지키면 의로운 재판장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반드시 그것에 대해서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을 씌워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젠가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 이 땅 위에 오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행한 모든 선한 일들을 심고 저축하고 쌓은 대로 다 갚아주시고 칭찬하시며 상과 면류관을 씌워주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달려갈 길을 끊임없이 달려가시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